오온이, 이 오온이 색, 수, 상, 행, 식이 나오죠? 이렇게 나오면 요거는 어디서 나왔냐? 안이비설신에서 나오죠? 이 눈, 귀, 코, 비, 설, 신, 예. 여기서 나오죠? 그럼 이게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는 불교 이야기입니다. 철학적인 이야기야. 이거는 일리가 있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예요? 색을 봐. 눈은 색깔 보죠? 이거는 뭐예요? 소리를 들어, 귀는. 소리 성자, 그죠? 향을 맡아, 그죠? 미, 촉감을 느껴, 그죠? 법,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뭐냐면, 색성향 미촉법. 이게 서로 육 곱하기 육이죠? 그러면 여기에 삼십육이 되죠? 곱하기 삼. 삼은 뭐야? 과거, 현재, 미래. 시간, 시간이야. 과거, 현재, 미래. 꼬마면 백팔 번뇌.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백여덟 개 번뇌가 이 눈 한번 떴다 감으면 나오는 거야. 떴다 감아버리면 요게 나와. 물질, 감각, 인식, 반응, 정보. 그러면 이제 이게 저장된단 말이야. 이게 여러분의 전생이야. 이제 이해가죠? 요 식이 만들어져. 이 식이 여러분들의 전생인데, 전생, 이게, 이게 전생이 말라야식이 있고 아뢰야식이 있어요. 그럼 말라야식은 바로 전생. 앞에 있는, 앞에 있는 전생. 우리 뭐라 그래요? 잠재의식. 요거는, 요, 아, 요것이 잠재의식도 되고, 아뢰야식, 전생의식. 수없이 인간으로 돌아다니면서 만들어 놓은 그 무의식이 돼버려요. 이 무의식과 무의식이 결국은 이 무의식이 전생들이야. 전생들. 알겠죠? 옛날 전생들. 그 전생들이 쌓여있는 게 무의식이란 말이야. 잠재의식은 이 직전의 인간으로 있을 때 있었던 게 나타나는 거야. 그건 좀 약해. 근데 저 무의식은 자기도 모르게 길거리 돈이 떨어지면 탁 집어들어. 집어들어 놓고, 어머 내가 왜 이러나? 이래. 어머 이걸 파출소 갖다 줄까? 이걸 어디다 갖다 줄까? 누가 이런 돈을 잊어버렸지? 어머 이 잊어버린 사람이 얼마나 놀랬을까? 아 이거 이거 아마 집에 보증금인지도 몰라. 파출소 갖다 줘야 되겠어. 혹시 그 사람이 경찰에 신고해서 찾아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 이렇게 마음을 먹어야 정상이야. 근데 이 무의식은 돈을 딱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탁 잡아요. 이게 무의식이야. 그래 안 그래? 왜? 살아야 되겠다는 욕구가 인간에게 있단 말이야. 먹고 살아야 되겠다. 근데 딱 잡고 보니까 아, 비겁하게 살면 안 되지. 이게 이성이 나오는 거야. 그래, 이거는 현재 의식이야. 이거 현재 나의 운명을 컨트롤하고 있는 내 자유의지야. 여기에서 그 과거의 거를 탁 받아들였다가 어머, 인간은 누구나 도둑놈 건성이 있어. 그러나 나는 아니지. 나는 허경영한테 축복받은 자야. 이런데 돈에 매이면 안 돼. 갖다 줘야 돼. <laughs> 그래서 그걸 쓰고 나면 죽을 때까지 끄림직하고, 그 돈을 파출소 갖다 주고 나면 죽을 때까지 기뻐. <laughs> 그때는 못 썼지, 못 먹었지, 못 입었어도 그걸 어떤 사람이 찾아갔다고 하면 생각해봐. 그지? 그러면 평생 기쁜 거야. 돌아갈 때까지 기뻐. 이게 남한테 나쁜 짓 안 하는 게 좋다는 거야. 그래서 전생과 제칠식, 제팔식, 제구식, 제십식, 백정식까지 이 열 가지 의식 세계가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제칠식은 잠재의식, 어? 제팔식은 무의식이란 말이에요. 무의식. 제육식은 요거야, 육식. 알았죠? 여섯 가지. 즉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 의식, 다음에 실식, 말라야식, 팔식, 아뢰야식. 알겠죠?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예, 그래서 항상 현생에는 잠재의식과 무의식 세계, 전전생의 세계까지 다 포함되어 있어. 그래서 이 사람에게 탁 보면은 그게 미래가 다 보여.